그렇죠? 일 년을 시작한 지가 이제 어저께 같은데 벌써 어, 두 달이 다 됐습니다. 앉으셔도 됩니다, 장로님. 예. 찬양하시려고요? <laughs> 나오셔서 가지고 계시길래. 예. 어, 우리가 이월은 어, 우리가 월계수도 꽃이 있거든요. 월계수, 그 다음에 야생화가 어, 이월의 꽃이라고 여러 가지 꽃이 있는데, 월계수는 승리를 우리가 표시하는 꽃이잖아요. 우리가 올림픽, 고대 올림픽에 어, 승리하면 월계관에서 월계수, 승리. 그 다음에 우리 야생화, 우리가 사람들이 짓밟혀도 어, 아름답게 피는 야생화. 이월의 꽃말에 꽃처럼 태어나신 이월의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조희정 권사님 나오실 때 크게 박수로. 우리 박순호 성도님, 우리 삼 세대 예배기 때문에 성도님 어디 가셨어요? 박순호 어디 가셨어요? 빨리 나오세요. 우리 성도님이 가장 연세가 많아 보이시네요. 자, 우리 야곱의 축복, 우리 함께 손을 뻗쳐서 우리 축복하는 저 야곱의 축복하는 찬양팀도 크게 불러주세요. 아주 음, 아, 너는
너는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아름다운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귀한 축복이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너는 어떤 시간이 와도
이겨낼 강한 팔이 있어.
이어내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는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하나님께서 나 함께하시네.
너는 하나님의 사랑.
나는 하나님의 사랑, 나는 하나님의 사랑, 나는 위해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내 너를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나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하는 하나님의 열매, 하나님의 꽃피운 나무가 되어져. 예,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저기 박순호 성도님은 오른쪽으로 선물을 받으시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쳐주시고요. 우리 목사님 어디 가셨죠? 아, 예, 목사님 기도해 주시고 마치겠습니다.